22대 국회가 역대 최악으로 가고 있죠. 최악의 인물 중에서도 최악의 상임위원장, 역대 최악의 법사위원장, 법사위원장이라고 이름 붙여주기도 참. 자, 가장 worst 인물은 누구냐? 다들 뭐 공감하실 겁니다. 지금 22대 국회가 역대 최악으로 가고 있죠. 역대 최악. 처음에 출범하자말자 무슨 채상병 특검이니 뭐 김건희 특검이니 또 뭐 한동훈 특검이니 검사 특검이니 이재명 하나 지키기 위해서 그 난리를 치는데 최악의 국회가 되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최악의 인물이 있습니다. 최악의 인물 중에서도 최악의 상임위원장, 역대 최악의 법사위원장, 법사위원장이라고 이름 붙여주기도 참 민망한 사람인데 정청래죠. 채상병 특검 입법청문회 한다고 하면서 제복 입은 군인들을 불러다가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이 저 미국 대사관 관저에 이제 그 화염병 몇 개 던지고 나서 징역 살해했기 때문에 군대도 안 갔던 사람이 그 제복 입은 장군들을 불러서 망신을 주고 조롱을 하고 10분 동안 나가 있으라고 하고, 그러고 나서 이 국민의힘이 또 반발을 하고 하니까는 나중에 또 궁시렁거린다는 이런 말하고, 그리고 법사위가 열렸죠. 가까스로 국민의힘이 이 원내에 들어가기로 해서 법사위가 열렸는데 거기 또 유상범 의원하고 유상범 의원에게 참 초등학교에서도 일어나지 않을 유상범 의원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자기가 정청래하고 부딪히고 나서 이 집에 가니까 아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. 유상범 의원한테. 아니 아빠는 어떻게 그 초등학교 교실에서도 일어나지 않을 그런 일을 하고 와서 이렇게 핀잔을 주더랍니다. 이 뭐 서로 이 간사 선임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 나오는 과정에서 정청래가 의장석에 떡 앉아가지고 쳐다보지도 않고 유상범 의원이 있는데 4년 동안 국회의원 같이 다 해놓고 의원님은 이름이 누굽니까? 뭐 이름이 뭡니까? 이따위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, 그러고 나서 뭐 공부를 잘했네 못했네. 최악의 그 상임위원장 정청래. 앞으로 이거 출발점입니다. 앞으로 정청래가 법사위에서 어떤 일을 벌일지 모릅니다. 이 법사위가 원래 이제 법률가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법사위원장도 대부분은 아주 그 좀 노련한 정치인 아니면은 대부분은 법률가 출신들이 앉았죠.
그 직전에 뭐 김도읍도 그렇고 법률가 출신이 앉았습니다. 그때 민주당 그 법사위원장 중에서 이상민 의원도 있었죠. 지금은 탈당을 했지만 이상민 위원장도 아주 뭐 점잖게 법사위를 운영을 했죠. 그게 법사위 일종의 관행입니다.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이재명 방탄을 못하니까 법은 알 필요 없고 법은 필요 없고 그냥 저돌적으로 밀어붙일 인물을 갖다가 앉혀놓은 게 정청래죠. 그래서 정청래가 지금 뭐 법을 모르고 법을 알 필요도 없고 모르기도 하고 알 필요도 없고 그런 사람이 법사위원장으로 자리에 앉아서 이 모든 앞으로 뭐 특검법, 이재명이나 조국이 발의하는 특검법 이런 거면 그대로 법사위에서 다 통과시키고 국민의힘이 발의하는 민생 관련법은 뭐 또 꼬투리 잡아서 주저앉히고 국정감사할 때 법원, 검찰에 가서 큰 소리 막 치고 뻔합니다. 나중에 또 지금 탄핵, 검사 탄핵하죠. 검사 탄핵. 또 뭐 이번 오늘 또 방통위원장 탄핵하겠다. 나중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. 이렇게 하면은 탄핵이 발의가 돼서 통과가 되면은 만약에 통과가 되면은 좀 뭐 검사 탄핵 같은 건 통과가 되죠. 그건 절반이니까 과반수니까 과반수 통과고 그러니까 또 대통령은 3분의 2라서 통과가 잘 안 되지만은 과반수에서 통과되면 그때부터는 이 탄핵 소추위원입니다. 법사위원장이 검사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검사들을 탄핵을 하고 또 방통위원장을 탄핵을 하고 또 장관들을 탄핵을 하고 그러면 헌재에 가가지고 법사위원장이 검사 역할을 합니다. 이 사람은 왜 탄핵이 돼야 되는지 헌재에서 설명을 하는 게 법사위원장이죠. 그런 자리를 법원 1도 모르는 그냥 큰 소리로 막 구호만 외칠 줄 아는 그런 정청래를 갖다 놓은 것은 이재명이 쓸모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 법대로 하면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음대로 하는 이제 그 정청래를 거기에 앉혀놨는데 정청래가 거기 이재명을 실망시키지 않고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런데 국민이 보기에는 역대 최악의 법사위원장이 들어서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